자, 이번에는 미즈노 하가 스페셜 셀렉션 모델을 길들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글러브는 radial 가다라서 조금 더 신중히 만져줘야 되는데요. 잡히는 라인을 좀 더 넓게 잡고 이쪽 라인을 잘 때려줍니다. 그리고 이제 이분은 스탠다드 타입으로 길들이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새끼 쪽 라인과 엄지 쪽 라인을 처음에는 넓게 잡아주고요. 가죽이 굉장히 부드러운 가죽이기 때문에 섬세하게 만져주는 작업이 필요하고, 그 다음에 웹 쪽이 굉장히 짱짱하게 나와서 웹을 일반 글러브보다 훨씬 더 잘 만져줘야 되는 글러브입니다. 그리고 이분은 글러브의 형태가 하드하게 남아있는 형태를 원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길각에서 볼집을 살짝 만져주고, 근데 이제 이 글러브, 이런 타입의 글러브는 <clears throat> 글러브의 복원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렇게 글러브를 만져주면 글러브가 길이 닫은 것처럼 보여도 또 이제 내일 되면 글러브가 다시 하드해지기 때문에 이런 글러브는 두 번, 세 번에 걸쳐서 작업을 해줘야지 원하는 결과를 낼 수 있고요. AXI 패턴이 들어가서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멋지고, 글러브가 좀 이렇게 좌우로 넓은 스타일의 굉장히 탄탄한 느낌의 글러브라서 실제로 꼈을 때 좀 멋있는 글러브예요. 그러니까 글러브의 각이 그냥 글러브를 보자마자부터 글러브 되게 잘 만들었네, 이런 글러브가 나오는 글러브이기 때문에 복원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지금 했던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해줘야지 원하는 형태의 글러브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웹의 상태도 그렇고요. 손바닥의 부분도 굉장히 짱짱하게 나왔기 때문에 손바닥도 잘 만져줘야지 원하는 형태로 잡을 수 있습니다. 글러브의 관절 부분이 편할 수 있게 만져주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. Radial 패턴이기 때문에 글러브가 좀 살짝 동그랗게 말려서 쓰는 느낌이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길이들이게 되는 글러브입니다.
지금 이 정도 가능하게 만져져 있는 상태인데, 일단은 이 정도 만진 상태에서 글러브를 내비두고 그 다음에 추후에 두 번 정도 비슷한 작업을 하는 걸로 글러브를 길들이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 정도 글러브를 만지면 글러브의 상태가 충분히 지금 이 정도 상태라 그러면 볼이 받아지는 상태예요. 충분히 받을 수 있고 손바닥이 짱짱해서 시합에 쓰는데도 무리 없는 형태인데, 이제 지금은 제가 만지고 있기 때문에 좀 부드러운데, 그래서 지금 그렇게 부드러워져서 이 정도 상태인데, 이거를 또 다시 가만히 내비두면 글러브가 다시 딱딱해지기 때문에 이런 과정을 두 번, 세 번 정도 더 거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손바닥의 상태를 보여드리면 이런 형태가 나와 있죠. 굉장히 잘 만져진 형태고요. 그대로 보일지 모르겠지만 글러브 자체가 굉장히 탄탄하기 때문에 손바닥에 우는 느낌이 하나도 없이 아주 좋은 느낌으로 길이 들어 있습니다. 이런 형태. 그러면 이 글러브는 완성된 글러브 한번 다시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고 영상은 마칠게요.